안녕하세요. 전남 6차 산업을 이끌고 있는 전남농촌융복합산업지원센터장 송경환입니다. 경주 여러분, 코로나19 때문에 힘드시죠? 여러분들이 겪고 있을 고통을 생각하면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. 코로나19는 우리의 농업 농촌 환경을 너무나 급격하게 변화시켰습니다. 하지만 코로나19가 끝난다 할지라도 이 경영 환경은 쉽게 변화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. 따라서 우리 센터에서는 기존의 오프라인 중심에서 온라인 중심으로 지원을 강화할 예정입니다. 특히 온라인 교육, 그 다음에 온라인 마케팅, 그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. 온라인 교육은 오늘 하고 있는 이런 종류의 교육을 말하는 것이고요. 온라인 마케팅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남도장터, 홈쇼핑 지원 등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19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올 거로 생각합니다. 저희들은 여러분들을 열심히 응원합니다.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. 코로나19가 끝나는 순간까지 여러분들이 건강하시고 건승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